뭐냐?
누나, 부디 건강.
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
뭐래?
이대로 이별은 아니겠죠.
우리 누나 술은 절대로 세 잔 이상 먹이면 안 돼요.
나에게 오는 길에
개되거든요. 진짜 물기도 해요.
조금 멀리
에스엔에스는 못하게 막으세요.
있겠죠.
입만 열면 홀라당 깨는 스타일이에요.
모두 지나간 그 기억 속에서 나를 아프게 하며 눈물을 만들죠.
마지막으로 우리 누나가 피해야 할 작품들이에요. 메디컬 안 돼요. 의료 용어 못 외워요. 법정물 안 돼요. 긴 거 못 외워요. 사극? 안 돼요. 조선시대 싫어해요.
나만큼 울지 않기를 그대만은
유식개우가 날 잘하네. 아, 근데 나 왜 조선시대가 싫지? 이상하게 싫어.
떠나주기를
희한하네.
언젠가.